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총회장님 설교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의 용기와 담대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님, 이제는 제14차를 출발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광화문 총회에 놀라운 말씀의 진리의 사역을 빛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 아버지 광화문 총회 기관과 기관장들과 하나님 산하교회와 특히 우리 총회장님과 또 임원들 모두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뤄가고자 하오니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우리 광화문 총회가 날로 날로 오순절의 역사를 이뤄갈 수 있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뒤를 보지 아니하며 오직 앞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 기도했던 히스기야 왕처럼 오늘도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광화문 총회 되게 하옵시고 또 말씀과 함께 하나님 뜻을 순종하는 광화문 총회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또 마지막에 우리 국제총회장님 말씀 전할 때에 우리의 그 총회장님 말씀과 국제총회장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 그 말씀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